근데 굴러가는 게 좀 되게 신기한데요.
네.
<laughs> 되게 타는 느낌이 새 차 탄다는 느낌이에요. 다른 차?
색다르죠?
예. 근데 우와. <laughs> 신호 출발하는데 그냥 엑셀 발 대자마자 굴러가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량이 또 도착했습니다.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화물차 작업하고 뭐 이것저것 하고 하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차량은 K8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지금 부부가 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천안 점장님도 계시고 평택 점장님도 계시고, 비가 와도 으르렁 터보는 여전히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우선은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거는 초반에 조금 스타트가 느리고 변속 충격 물론 있고요. 하이브리드라고 변속 충격이 없거나 꿀렁거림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연료를 다르게 쓰긴 하지만 어찌됐건 차가 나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차주들의 불만족은 여전하겠죠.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에 K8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으르렁 터보가 만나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간단하게 시운전해서 또 영상 같이 보내드릴게요. K8 하이브리드 차량 지금 이제 시운전 갈 건데 뒤에 부부 선생님들이 뒤에 타셨어요. 그래서 얼만큼 또 피드백 나올지, 이 여성분들의 피드백이나 이런 감각 이런 거는 남성분들보다 훨씬 뛰어나시잖아요. 그래서 오실 때랑 그 다음에 장착하고 또 출고해서 지금 운행했을 때랑 또 얼만큼 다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실례하겠습니다.
네.
연비를 0으로 세팅할까요?
네. 네.
후진해서 우선 뺄게요. 차 잠깐.
네.
네, 여기 선생님이 얼굴 촬영 허락하셔서 같이 나옵니다. 예, 앞쪽으로 쭉 직진하겠습니다. 어떤 점이 불만이 가장 많다 하셨죠?
저 뭐냐, EV 모드에서 엔진 모드로 바뀔 때 그때 갑자기 그 미션 튕기는 거 그게 좀 불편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좀 이제 발 뗐을 때 이제 좀 주행이 좀 더 오래 갔으면 그랬는데, 근데 지금 출발할 때도 발 살짝 톡 뗐는데 이게 토크가 세네요.
네. 네. 바로 나가죠.
네, 저 이게 토크가 약해가지고 좀 불만이었는데.
네. 네. 그럼 토크 불만이면 그냥 내연기관 차량 구매하는 게 낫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때 당시 처음 차 살 때는 하이브리드가 좀 필요했어요.
네. 아.
근데 굴러가는 게 좀 되게 신기한데요.
네.
<laughs>
아유.
제 이 차 운전할 때 좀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정비사분들도 저 뭐지 이거, 예, 좀 싫어하는 스타일인데, 예.
네. 싫어하시는 좀 블랙리스트. 네.
근데 이거 지금 발 떼고 굴러가는 게 힘이 되게 좋아요. 그냥
이 차는 선생님만 운전하시나요? 사모님도 하시나요?
같이 해요.
같이 하신, 네.
네. 근데 지금 이 발을 그냥 발가락으로 톡톡 치면서 운전이 가능하니까
네. 영상은 많이 보셨어요?
그렇게 많이 보지는 않았죠. 예전부터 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많이 했는데, 근데 실제로 경험하니까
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느낌 너무 좋은데 굴러가는 게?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오늘 이렇게 또 영상의 주인공이 되셨네요.
<laughs>
특별한 날입니다.
구간입니다.
네. 근데 EV 모드가 거의 유지를 계속 하니까 이게 EV 모드가 거의 60km까지는 평지에서도 된다 뭐 이렇게 얘기가 있었는데 그냥 조금만 해도 RPM이 막 올라가니까 연비가 그냥 막 떨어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지금 엑셀을 밟고 있어도 RPM이 안 올라가요.
네. 네.
그게 EV 모드로 가고 있어요.
신기하죠?
네.
쭉 직진할게요.
네. 되게 EV 모드에서 이게 올라가는데 되게 부드럽게 잘 치고 올라가네.
자, 이제 RPM으로 바뀌었어요.
네.
이제 내연기관의 시작입니다.
지금 변속된, 바뀌었는데 변했는지 몰랐어요.
네. 예, 맞습니다. 여기서 한번 쭉 밟았다가 발을 한번 떼보실게요. 발 떼셨나요?
네.
지금도 계속 떼고 계시죠?
네.
저한테 얘기하셨을 때 이제 항속주행,
약
네.
그쵸?
400m 앞 시속 60km 과속
글라이딩을 좀 많이 하신다고 하셨고, 그것만
네, 맞아요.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해결돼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적어질 것 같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글라이딩은 굉장히 잘 되고요.
네.
사고방을 지역입니다.
글라이딩 안 될 때는 이제 뒤에서 시트를 좀 잡아 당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사모님은 그런 못 느끼셨죠?
그렇죠.
네.
아, 주무시고 계신 거 아니시고?
<laughs> 아, 좀 내성적이어서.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좀 빨라진 감은 있긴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빨라진 것보다는 이제 부드러워졌다고 이제 느껴야겠죠?
저기 이제 앞에서 유턴할 거예요. 네. 여기서도 살짝 밟았다가 발 한번 떼볼게요. 유턴할 거니까.
된 거예요.
네.
이제 여기서 만약에 섰다가, 예, 다시 출발할 때 그게 이제 제일 스트레스였는데, 잠깐만요, 아직, 아, 건너가야 되는구나.
그쵸. 다시 출발할 때 드르르 걸리고 하는데,
이 바로 가요.
맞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모님도 운전을 한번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 운전 좀 무서워해서.
아, 그러셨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방금 그런 상황에서 빨리 유턴을 해야 되고 차선 변경을 해야 되고 하는데 엑셀 밟으면은 한 1초 있다가 나가니까 그게 너무 너무 위험했거든요, 진짜.
네. 네, 맞습니다. 네.
되게 타는 느낌이 새 차 탄다는 느낌이죠. 다른 차?
색다르죠?
예.
아, 제가 이거 아직 2년이 안 됐거든요.
네.
근데 우와. <laughs> 신호 출발하는데 그냥 엑셀 발 대자마자 굴러가요.
원래 그래야 맞아요.
네.
예. 근데 이제 기존에는 안 그랬었잖아요. 그죠?
네네.
계속해서 변속 충격 없이 지금 가고 있고요.
네. 딱 그냥 소리만 이제 엔진이 돈다 하고 소리가만 나고.
네, 맞습니다. 네.
세차 느낌 같아.
그치.
아우, 새 차 느낌 같다고 하시네요. 엑셀을 덜 밟게 되실 거예요.
네, 지금 거의 안 밟고 있어요.
네.
근데 다리의 피로도가 많이 줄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장거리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이제 스마트 크루즈를 쓰기는 하더라도 이제 달릴 땐 또 달려야 되니까.
네. 네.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그게 되게 이게 스트레스를, 다리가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지금 시내 주행하는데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그냥 발 안 밟고 가도 돼요. 그냥 브레이크만 밟고 돼요.
이 영상을 보시면은 또 사람들이 안 믿으시겠네요.
<laughs> 너무 제가
전 그게 걱정입니다.
근데 저속 유지가 되게 잘 돼요. 지금.
저속에서 저희가 조금 더 빨리, 더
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그리고 신속하게
네.
방지턱이 있습니다.
피드백 받을 수 있도록 시공을 했으니까.
지금 이 정도면은 시내 주행만 하고 다녀도 뭐 되게 막 스트레스 받을 게 없겠는데, 제가 원래 이제 서울에 살다 왔거든요.
네.
서울에 살다 이제 홍천으로 귀농을 한 건데, 이게 운전에 대한 이 시내 주행에 대한 스트레스도 되게 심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선생님, 근데 오늘 아예 영상 찍으려고 작정하고 오신 것 같아요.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멘트가 준비하고 오셨어요?
아, 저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네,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보통 제가 어떠세요? 뭐 달라졌죠? 이렇게 여쭤봐야지 얘기를 해주시는데 쭉 얘기를 해주시니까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따로.
어. 아, 이게 이제 저는 이제 차에 대한 애착이, 그러니까 애착이라기보다 이제 이 차랑 같이 달리는 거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얘가 좀 어설프게 나가면은 좀 짜증이 막 밀려나고, 이 브레이크 한 번 이제 밟을 때 그 몇 미리 차이 가지고도 좀 예민하게 이제 반응하는 스타일이라서.
네. 그렇죠. 네.
아, 푹 밟으랬지?
어,
아, 지금 되게 살살 밟았거든요. 오, 오, 오.
되게 잘 올라가.
지금 엄청 짧은 구간인데
과속 방지턱이
그죠?
엔진이 확 돌면서, 그쵸?
있습니다.
네.
네, 이게 공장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지금 제 엑셀을 지금 살짝 밟았거든요.
네.
푹 밟아야 되는데
근데 저속 주행도 살짝 밟았는데 이만큼 속도가 난다는 게.
거의 발 떼고 다녔어 지금.
어,
네, 여기까지만 되시면 되시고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떠셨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자, 지금 6.1km에 연비 13.8 나왔습니다. 원래 이 정도 나옵니까?
지금 저거였으면은 낮게 나오죠.
네.
이게 이제 고속도로에서도 좀 속도 좀 냈을 때 연비거든요. 이 정도면은.
네.
근데 시내면은 거의 한 11, 10 이런 식으로 그거보다 더 낮게 나올 수도 있고.
네. 네.
근데 지금 연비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직접 운행해 보시니까 연비에도 효과가 상당하겠죠?
예. 예, 예.
네.
그리고 우선 편해요. 다리가.
영상이랑 똑같죠?
예. <laughs> 다리가 편해요, 다리가.
너무 좋아하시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장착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영상만 보시고.
음.
네, 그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이제 그 금액을 모르고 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다가 오늘 고민하고 이제 했는데 가격도 생각보다 이제 저렴하고 그에 대비해서 효율이 되게 좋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차를 많이 이제 수도권에서는 차를 많이 운전을 하니까 그런 사람들 이제 운전 피로감이 되게 심한데 그 피로도를 진짜 한 절반 정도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사모님도 괜찮으셨어요?
네, 저 완전 좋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차가 부드럽게 나가고 그게 엑셀을 좀 이렇게 살짝 밟는데 그 속도가 그만큼 난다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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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튕기는 느낌이 없지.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밟고 있을 때 갑자기 튕겨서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없고 그냥 그대로 일자로 쫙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시운전 마무리했는데, 지금 선생님들 피드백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K8 하이브리드 차량 얘기 들으셨죠? 중간에 막히는 거 없이 끝까지 쭉 밀고 나가는 것 같고, 추가로 운전 자체가 굉장히 편해지셨다. 그리고 발이 안 아프다. 전기를 쭉 쓰다가 일정 RPM이 도달하면 내연기관으로 바뀌잖아요. 하이브리드는 그 찰나의 충격이나 아니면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그런 거 전혀 없다고 하십니다. K8 하이브리드 뿐만 아니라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도 으르렁 터보가 정말 잘 맞으니까 영상 보시고 언제든지 전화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